음? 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오늘은 문어 숙회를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문어 숙회는 백이십오 그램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아주 약간 짭짤한 게 뭐 딱히 뭐 간장이나 뭐 이런 건 필요 없겠는데요. 예전에 회 먹는 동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초고추장 때문에 혈당이 오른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셨는데요. 사실 저는 초고추장을 안 찍어 먹었습니다. 영상을 빨리 감다 보니까 초고추장도 찍어 먹은 것처럼 보였는데 원래 저는 초고추장 잘 안 찍어 먹거든요. 어렸을 때는 좀 그렇게 먹었는데 나이 먹고는 그냥 아예 안 찍어 먹거나 간장에 와사비 조금 풀어서 먹고 그랬던 것 같아요. 문어 숙회가 무슨 요리인가 했더니 그냥 문어를 쑥 익혀서 회, 회처럼 그냥 이렇게 썰어 놓은 거였네요. 그런데 먹어보니까 좀 약간 식은 이 숙회보다 집에서 막 삶아가지고 막 숭덩숭덩 덩어리 좀 크게 막 썰은 거 있잖아요. 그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오늘 메뉴가 문어 숙회가 선정이 된 이유는 마녀가 문어 숙회의 혈당 변화를 궁금해해서 오랜 동안 계획하고 있다가 찍게 되는 영상은 아니고요. 마녀가 식자재마트에 갔더니 이 수산물 쪽 코너 아저씨가 시식을 하라 그러면서 소라를 막 이만큼을 줬대요. 그 시식으로 준 그 소라 이만큼을 받아먹고 그리고 그냥 갈 수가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샀대요. 낚였습니다. 소스도 없이 어떻게 먹냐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약간 짭짜름한 그런 맛이 있어요. 그리고 원래 뭐 어디다 뭐 찍어 먹는 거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특히 초고추장은 조금 멀리 하셔야 돼요. 전에 고추장 말씀드렸잖아요. 뭐 이십 퍼센트 넘어간다고. 초고추장은 그 이상이랍니다. 굳이 이렇게 소스 필요하시면 간장에 와사비 조금 해서 이렇게 드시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.
이거 술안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예전에 한번 들은 것 같은데 단백질 중에서 오징어 단백질이 상당히 고급 단백질이라고 들었거든요. 문어도 비슷하게 생겼는데 고급 단백질 아닐까요, 이것도? 만족스러운 맛입니다. 백이십오 그램. 처음엔 너무 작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보다 더 많이 먹으면 턱 아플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술안주로도 괜찮아서 뭐 명절 때도 뭐 이거 좀 잡수시고 뭐 그러실 수도 있겠는데요. 문어식회, 아, 문어숙회 잘 먹었습니다.